1917년 11월 1일 해질 무렵 천문학자들이 윌슨산 꼭대기에 모였습니다. 그날은 세상에서 가장 큰 망원경이 완성되던 날이었죠. 망원경 거울의 직경만 2.5m로 사람의 키를 훌쩍 넘는 거대한 망원경 후커 망원경이었습니다. 그전까지 인류가 만든 가장 큰 망원경은 1.5m 직경이 최대였죠. 처음으로 2m가 넘는 우주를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된 천문학자들은 이 최첨단 망원경으로 무엇을 볼 수 있을지, 그리고 누가 이 망원경을 사용하게 될 것인지 궁금해했습니다. 이후 이 후커 망원경으로 인류의 지평을 확장시켜준 이가 있었으니 바로 오늘의 과학자 열전의 주인공, 미국의 천문학자이자 망원경의 이름으로 더 유명한 에드윈 허블입니다. 후커 망원경이 막 완성되던 때는 허블이 천문학 박사 공부를 마무리하고 있던 무렵이었습니다. 허블에게 천문학은 아버지의 뜻을 거슬러 어렵게 선택한 길이었죠. 허블은 어린 시절부터 작은 망원경으로 하늘을 관측하고 SF 소설을 즐겨보며 천문학자의 꿈을 키웠습니다. 대학에 가서는 수학과 천문학을 공부했지만 졸업 후 변호사가 되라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영국으로 건너가 법학을 다시 공부했죠. 하지만 미국에 돌아왔을 때 허블은 변호사가 아닌 천문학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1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며 돈을 벌었고 그 후 시카고 대학교에 입학해 본격적으로 박사과정을 시작했죠. 허블은 여러 천체들 중에서도 성운을 관측하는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성운, 네뷸라는 희미하고 뿌옇게 마치 구름같이 생겼다 해서 라틴어의 안개, 구름을 의미하는 단어로부터 이름을 따왔는데요. 점처럼 보이는 다른 별들과 달리 성운은 뭔가가 뭉쳐있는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성운이 정확히 무엇인지 어떻게 분류해야 하는지도 몰랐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성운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허블도 별들이 많이 모인 7개의 특정 지역 성단에서 성운 512개를 발견하고 이것들의 형태와 밝기, 크기에 따라 분류하며 정확한 위치를 측정했죠. 이 연구로 허블은 박사 논문을 제출했습니다. 성운은 당시 미스터리한 연구 주제였습니다. 특히 나선 모양의 혼자 움직이고 있는 성운은 더욱 미스터리였죠. 천문학계는 두 진영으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나선 성운은 우리 은하 안에 있는 작은 가스 덩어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나선 성운이 우리 은하 바깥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다른 은하일 것이라 주장했죠. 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후커 망원경이 증거를 만들어줄 것이라 기대했죠. 딱 이때 타이밍 좋게 윌슨산 천문대의 책임자였던 헤일 박사는 마침 시카고 대학교에서 성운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은 허블에게 일자리를 제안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좋은 망원경으로 우주를 관측할 수 있다니 허블에게는 더없이 좋은 일자리였죠. 하지만 일자리 제안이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않은 1917년 4월 미국이 독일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젊고 건장한 청년이었던 허블 역시 군대에 입대해야 했죠. 그렇게 2년이 흐른 뒤에서야 허블은 미국으로 돌아왔고 곧바로 윌슨산 천문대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후커 망원경으로 성운들을 자세히 관측하기 시작하죠. 허블은 몇 년간 계속해서 성운을 관측했고 비슷한 성운들끼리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윌슨산 천문대에 온 지 4년 지난 어느 날 허블은 어김없이 성운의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대상은 당시 은하가 아닌 성운으로 불리던 안드로메다 성운이었죠. 허블이 안드로메다 성운 사진을 찍은 다음날 사진을 현상했는데 이전에 성운 안에서 보지 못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니, 이거 뭔가 특이한데?
허블은 혹시 인화가 잘못된 것은 아닐까 하고 다음날도 안드로메다 성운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같았죠. 잘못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허블이 관측한 것 바로 세페이드 변광성이었습니다. 세페이드 변광성은 스스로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를 반복하는 독특한 종류의 별인데요. 약 하루에서 50일 간격의 일정한 주기에 맞춰 밝기가 변합니다. 1912년 헨리에타 리비트라는 천문학자가 세페이드 변광성의 주기와 강도 사이의 법칙을 발견했는데 얼마나 자주 깜빡이는지에 따라 고유한 밝기를 알 수 있어 거리를 계산할 수 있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즉 안드로메다 성운에서 변광성을 발견했다는 것은 허블이 안드로메다 성운까지의 거리를 잴 수 있다는 뜻과 같았죠. 허블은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며 즉시 계산에 들어갔습니다. 야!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허블의 계산에 따르면 안드로메다 성운은 지구로부터 약 93만 광년 떨어져 있었죠. 당시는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부라는 주장이 많았고 천문학자들이 계산했던 우리 은하의 크기는 약 10만 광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안드로메다 성운이 93만 광년이나 떨어져 있다면 우리 은하 내부가 아닌 바깥에 있는 다른 은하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먼 곳에 있는 것이기에 안드로메다 은하의 크기는 생각보다 훨씬 큰 것이어야 했죠. 인류가 알고 있던 우주가 우리 은하 너머로 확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구에서 태양계로, 태양계에서 은하수로, 그리고 은하수에서 수많은 은하들이 모인 거대한 우주로 인류의 시야가 넓어진 것이죠. 그런데 사실 허블이 안드로메다 성운까지의 거리를 재기 전 놀라운 방식으로 안드로메다 성운이 외부 은하일 것이라 추측했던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베스토 슬라이퍼라는 젊은 천문학자였는데요. 슬라이퍼는 60cm 굴절 망원경에 분광기를 달아 안드로메다 성운의 스펙트럼을 관측했습니다. 그 결과 안드로메다 성운이 지구를 향해 빠르게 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우리 은하의 중력에 묶여있다면 이렇게 빠른 움직임을 보일 수 없다고 생각한 슬라이퍼는 안드로메다 성운이 외부 은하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허블은 슬라이퍼의 연구를 보며 나선 성운이 움직이는 속도와 지구에서 성운까지의 거리를 비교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허블은 윌슨산 천문대의 휴 메이슨과 함께 46개 성운의 적색 편이와 거리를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정리해 그래프로 나타냈는데 X축에는 지구와 은하 사이의 거리를, 그리고 Y축에는 은하가 멀어지는 속도를 두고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가 짜라란 아름다운 직선 형태로 나왔습니다. 은하가 멀면 멀수록 더욱 빠르게 멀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은하에서 2배 먼 은하는 2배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즉 우주가 팽창하고 있으며 그 팽창 속도가 거리에 따라 빨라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허블보다 먼저 같은 주장을 한 과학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조르주 르메르트가 아닌 조르주 르메트르라는 벨기에의 천문학자였습니다. 르메트르는 허블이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증거를 담은 논문을 발표하기 불과 2년 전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기반해 은하들이 멀어지는 이유가 우주 팽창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상대적으로 마이너한 저널의 논문을 출판했고 영어로 번역도 제대로 못했던 탓에 르메트르의 주장은 조용히 묻히게 됐는데요. 여기서 허블의 논문이 르메트르의 빅뱅 이론을 증명한 최초의 관측 증거로 사용되며 세상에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허블의 법칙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으며 멀리 있는 천체일수록 더 빠르게 멀어진다는 법칙인데요. 이 법칙은 2018년이 돼서야 국제천문연맹에 의해 허블 르메트르의 법칙이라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허블의 이 발견은 당연히 노벨상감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노벨 물리학상은 물리학자만 받을 수 있었고 천문학은 물리학의 일부라 인정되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1953년 노벨상 위원회가 규정을 바꿔 노벨상을 주려고 했으나 상을 수여하기 몇 달 전 갑작스럽게 허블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노벨상 위원회는 아쉬워하며 허블의 부인에게 사실 이번 노벨상은 허블에게 주려고 했다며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허블은 죽기 전까지 더 큰 망원경을 만들어 더 깊고 어두운 우주를 보기를 꿈꿨습니다. 그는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도 관측을 계속했죠. 수많은 관측 결과와 업적들을 남겼지만 그의 이름은 자연스레 많은 이들에게서 잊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허블이 세상을 떠난 지 30년이 지나고 미국과 유럽의 항공우주국은 완전히 새로운 망원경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태까지 상상에 불과했던 지상이 아닌 우주의 위치에 우주에서 직접 관측하는 우주 망원경이었죠. 그리고 이 역사적인 망원경은 허블 망원경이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천문학자 허블이 그랬듯 인류에게 혁명적인 발견을 선사해달라는 의미였죠. 1990년 4월 허블 망원경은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에 의해 우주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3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리되고 업그레이드 되기도 하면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선명한 사진들을 지구에 보내왔죠. 오랜 기간 동안 허블 망원경이 보내온 사진들은 단순한 사진이 아닌 인류의 지평을 확장시켜주는 새로운 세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름답고 경이로운 우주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었습니다. 허블은 알고 있었을까요? 자신의 이름을 딴 우주망원경이 찍은 사진 속에 130억 년 전에 우주에서 탄생한 수많은 은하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다는 사실을 허블은 알고 있었을까요? 그의 이름이 붙은 망원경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경이와 감동을 선사하고 이제는 그 결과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나가며 우주의 새로운 이야기들을 찾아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인류에게 새로운 지평을 열어준 천문학자 허블에게 우리가 보고 있는 새로운 사진들을 보여주고 싶은 지금, 깊은 우주의 역사를 우리에게 밝혀준 많은 과학자에게 감사와 존경을 보내며 오늘의 과학자의 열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될과학 약이었습니다.